김건희 특검이 건진법사 전성배 씨에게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전성배 씨는 윤석열, 김건희를 등에 업고, 아니요, 기생했죠. 그래서 사익을 추구했습니다. 윤핵관을 지휘하면서 국정을 농단하고 매관매직으로 민주주의를 훼손했습니다. 그런데 징역 5년 구형이라니, 선고도 아닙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특검에서 수십 년간 무속 발전에 기여한 점을 참작했는지, 아니면 자유로이 일본 주술활동 보장하기 위해서인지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건진 구형을 보면 저는 3호 법칙 떠오릅니다. 재벌 회장 주로 받는 3호 법칙 말입니다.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 해서 풀어주는 건 아니죠. 이렇게 크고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정교일치를 꿈꾼 권성동, 윤영호도 징역 4년 구형, 이종호 징역 4년 구형. 좀 이상합니다. 특검에게 묻습니다. 이분들 혹시 풀어주라고 구형하신 건 아니죠? 금거북이 이배용 제일 약한 건으로 기소하는 거 아니죠? 희림 자생한방병원 그냥 봐주는 거 아니죠? 매관매직 서희 이봉관 봐주는 거 아니죠? 벌금 때리면서 그냥 끝내시는 건 아니죠? 주진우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5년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어떠세요?
너무 적죠.
징역 5년은요. 어떤 사람이 5년이냐면요. 생활고로 밥을 못 먹었어. 근데 어떤 분이 나쁜 사람이지 흉기를 들고 편의점에 갔어요. 그 사람 징역 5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다가 어떤 차가 끼어들었어요. 근데 성질이 나쁜 사람이야. 성질이 나빠가지고 침 뱉고 폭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한테 징역 4년 구형했습니다. 근데 이 중차대한 국정농단범인데 징역 5년이 맞을까? 이거 집행유예로 풀려나는 거 아닐까? 크고 중요한데 건진법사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종합특검에서 건진법사의 여죄를 캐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숙제 중에.
정말 중요합니다.